홀로 외로이 보내는 쓸쓸한 밤. 그런 당신에게 보내드리는 위로와 웃음. 자, 오늘도 고독한 밤을 함께 즐겨볼까요? 마츠노 이치마츠의 Deep Night Hour. 냥냥냥냥 냐냥냥냥. 얼마 전에는 혼자 슬렁슬렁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는데 풋풋한 커플 한 쌍이 벤치에 꼭 들러붙어서.
에피소드를 주절대고 있어. 지가 무슨 연예인이야?
자, 여러분, 저희 방송은 대원동, 대원미, 애니스, 채널J에서 협찬해주고 계십니다.
협찬사 멘트까지?
냐냥냥 이치마츠의 Deep Night Hour. 자, 오늘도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생방송 녹음 중이면서.
실은 지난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도 했어?
네, 어느새 저희 라디오가 오늘로 32회를 맞이했는데
많이도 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이 친원은 과연 어떤 분들일까요? 여러분들 워워 이런 얘기로 흥분해봤자 지금 라디오를 켠 사람은 뭔 소린지 모른다니까요. 그랬더니 녀석이 이런 요상한 얼굴을 맞다. 요상한 얼굴이라도 알 수가 없지. 이건 라디오니까.
그 말을 하고 싶었군.
아, 이번 건 편집해줘요. 참, 이거 생방송이지?
그 말을 하고 싶었군.
여러분, 잠깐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Deep Night, Deep Night, Deep Night Hour. 현재 시각은 새벽 1시 55분. 교통 상황을 알아볼까요? 도로교통센터로 연결하겠습니다. 교통 상황입니다. 현재 이 시간 수도권 주요 간선도로에 눈에 띄는 정체 현상은 없으며 고속도로의 흐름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단 비와 짙은 안개로 인해 속도 제한을 시행 중인 곳이 있으니 아무쪼록 시야 확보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원고 겁나 잘 읽네. 얼마나 연습한 거야?
교통 상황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번 코너는 못된 고양이의 꿈! 그럼 첫 번째 사연입니다. 닉네임 메르엔 야옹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지가 쓴 엽서를 지가 소개하고 있어.
뜬금없는 결말, 아무래도 주작 같은데.
지가 태클 걸고 있어.
<laughs>
혼자 쪼개고 있어.
나 참, 이 녀석 뭐야? 또 얼탱이 없는 사연을 보냈네.
라디오에 고정팬이 있는 설정, 하지만 그걸 쓴 건 본인.
메르엔 야옹이님껜 냥냥펀치를 보내드릴게요.
자체 제작한 오리지널 굿즈. 지가 쓴 엽서 사연을 지가 소개하고 지가 태클 걸고 지가 쪼개고 지가 만든 굿즈를 지한테 주다니 소름. 이 말만 몇 번째냐고.
자, 그럼 여기서 메인 이벤트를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방송 최초로 special guest를 모셨는데요. 막내 토도마츠입니다. 어서 오세요.
헐, 오늘 게스트가 나라는 설정? 둘이 뭘 씨부리자는 건데? 녹음하는 거야? 어우 싫어.
예.
쪽팔려. 살려줘.
환영합니다.